안녕하세요. 서율주택TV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의 서율아빠 양승우 플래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에 위치한 소형 수직형 타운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총 48세대로 예정되어 있고요. 1차 3개동 12세대가 완공돼서 분양을 시작했습니다. 1, 2층을 사용하는 한 세대, 3, 4, 5층, 옥상 테라스까지 사용하는 세대까지 해서 한 동에 4세대씩 들어가 있습니다. 주차는 이제 건물 주변으로 세대당 글쎄요, 2대 이상 될 공간은 충분히 나올 걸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도시가스, 그리고 상수도 들어오고, 동별로 현재는 동별 정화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추후에 오폐수 직관 연결될 걸로 보여지고요. 일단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는 이제 1층에 1, 2층을 사용하는 세대고요. 1, 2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깥쪽 화단을 마당처럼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제 추후에 공사가 완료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일단 현관 정면으로 거울로 이제 문이 되어 있는 신발장이 2개 들어가 있고요. 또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제 1층에 거실과 주방, 방, 욕실, 다용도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이제 방과 욕실이 있었고, 오른쪽으로 가보면 이제 쭉 복도를 지나서 주방이 먼저 나오고요. 그리고 주방 지나서 거실이 있는 형태로 구조가 좀 집이 길게 생겼습니다. 거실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바닥은 강마루, 벽체와 천장은 도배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이는 요 바깥쪽에 잔디로 된 마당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거실 창을 통해서 내려갈 수 있도록 계단과 데크, 일부 데크, 화단 이렇게 조성을 해드린다고 하는데 아직 공사가 좀 덜 됐습니다. 주방 모습이고요. 주방은 큰 디귿자 형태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하나 되어 있고요. 식탁을 겸해서 사용하시도록 조리대가 연장이 되어 있고 무릎 공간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한쪽에는 1구 전기레인지가 이쪽 바깥쪽 식탁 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식기세척기, 싱크볼, 3구 하이브리드 인덕션, 그리고 후드는 안쪽으로 매립되어 있습니다.
네, 상부장은 한쪽 면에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디귿자 싱크 아래쪽으로 전부 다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주방이 아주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수납 기능하고 여러 가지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입니다. 네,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고요. 네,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열하셔도 높이는 충분하실 걸로 보여지고요. 배치만 잘하면 김치냉장고 정도 한 대 스탠드형으로는 들어갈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쪽이 계단 아래쪽 공간을 활용해서 창고를 만들어 놨습니다. 꽤 공간이 넓고요. 문이 3개나 되어 있어서 어떻게 배치하시느냐에 따라서 사용하시기 좋을 걸로 보여집니다. 옆쪽에 장식장과 서랍도 마련되어 있고요. 네, 다시 중문 쪽, 현관 쪽으로 가보면 지금 중문 들어오자마자 욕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1층에 방이 있다 보니까 공간이 넓진 않아서 세면대에 이제 샤워기 일체형 수전을 사용해서 샤워는 가능한데 별도의 샤워 공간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몸 돌릴 틈 없이 좁은 건 아니라서 사용하시기에는 무난할 걸로 보여지고요. 네, 1층의 방입니다. 네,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층 방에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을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시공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위쪽 복도는 이렇게 가벽을 세워서 유리로 칸막이를 만들어 놨고요. 계단실이 조금 답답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2층 공간이 좀 독립적으로 느껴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네, 2층에 올라오면 방 2개와 드레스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왼쪽에 첫 번째 방이었고요. 아까 1층에 있던 방 바로 위로 자리한 방입니다. 이 옆으로 공간이 조금 있고요. 이 유리문을 열어보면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쪽 방 사용하시는 거주자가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시면 될 걸로 보여지고요.
네, 계단실 옆쪽 복도에 이렇게 윈도우 시트처럼 시트를 마련을 했고요. 아래쪽으로 수납이 가능합니다. 아치형 통로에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 있고요. 들어가면 여기가 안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안방으로 사용하시기 좋게 크기는 제일 큰 방입니다. 네, 방문 옆쪽으로 아치형 통로가 하나 더 있고요. 이 안쪽에 들어가 보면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되는 공간입니다. 한쪽은 이제 유리 거울 도어가 되어 있는 붙박이장이 일렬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반대편은 양쪽에는 붙박이장, 가운데는 화장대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방 욕실입니다. 욕실 크기가 제법 크고요. 네, 세면대를 공들여서 시공을 한 흔적이 보입니다. 네, 세면대는 아래쪽까지 아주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부스 안쪽으로 샤워기와 욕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욕조는 반신욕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 코너 욕조인데 반신욕 하시기 딱 좋은 사이즈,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신 이제 복층형 구조 말고도 3, 4, 5층을 사용하는 3층짜리 구조도 있습니다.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1, 2층은 거의 유사한 구조로 가고요. 계단이 이제 위로 하나 더 있고 다락방과 외부 테라스가 있는 형태로 3층짜리 구조가 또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 에버라인 고진역까지 도보로 한 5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는 이제 개교 예정이고요. 중고등학교 다 도보로 통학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버스 정류장까지 도보 2분 정도 거리고요. 주변이 다 이제 신도시급 아파트 단지가 들어오는 그런 위치라서 생활 인프라 괜찮으실 것 같고요. 오늘 보신 복층 타입 샘플하우스 분양가는 5억 6천만 원입니다. 담보대출은 4억까지 나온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